33년 기자 경력, 신문사 대표 남성숙의 호남 천년 동안 우리가 꼭 알아야 할 인물 이야기, 전라도 천년의 얼굴 책 내용입니다. 척신세도 거부한 선조의 왕사, 미암 유희춘. 한국사에 중요한 영향을 끼친 미암일기의 저자 미암 유희춘은 호남 사상의 본물을 터준 큰 선비 중에 한 사람이다. 그는 당파 싸움으로 정치가 어지러웠던 중종 8년 12월 전남 해남군 해남읍 해리에서 출생했다. 어려서는 아버지에게 수업하고 16세 때 부친이 세상을 떠나자 최산두, 김안국에게 사사했다. 특히 김안국에게 큰 영향을 받고 그를 존경했는데, 김안국은 유희춘이 너무 영리했기 때문에 제자로 대하지 않고 동등하게 토론을 폈다고 한다. 중종 32년 생원시에 합격. 그 이듬해 별시 병과에 급제한 후 성균관에 보임된 후 춘추관, 기사관 등을 거쳐 중종 37년에는 세자 강원 설서에 임명돼 동궁을 교육하였다. 그는 동궁에게 성리학이 학문과 정치의 근본임을 훈도하여 당시 관료들에게 동궁이 학문을 좋아하는 것은 종사의 경사로 이는 유희춘의 공이다 라는 평을 받았다. 그러나 어머니가 갑자기 병이 나 간병을 위해 사직을 요청하자 중종은 특명을 내려 무장 현감에 임명했다. 전라도 무장은 당시로서는 다스리기 어려운 지방으로 평을 받았던 곳인데 탁월한 지도력으로 민중교화에 힘쓰고 폐단이 많은 요소를 제거해 지혜로운 현감으로 존경을 받았다. 뒤에 무장현에 그를 봉축하는 서원이 세워진 것도 이때의 치적과 관련이 있다. 이후 인종 원년 송인수의 추천에 의해 상경, 사간원 정원으로 자리를 옮겼다. 그러나 인종이 죽고 정치는 소용돌이에 휘말린다. 명종이 어린 나이에 즉위하자 문정왕후가 수렴청정을 해 세력을 얻게 된 윤원형 일파가 인종의 외숙인 윤임과 그 일파인 좌의정 유권, 이조판서 육인숙 등을 제거하기 위해 교지를 내려 대간으로 하여금 탄핵케 한 사건이 일어났다. 그러나 당시 대간을 구성하고 있던 송희규, 민기문, 유희춘 등은 이들의 교지가 부정하다며 반론할 것을 거부했다.
다음 날 윤원형은 같은 당파인 임백령, 허연 등과 짜고 위 세 사람의 죄를 고하고 이어 교지를 거부한 유희춘 등 대간을 파직하고 을사사화를 일으켰다. 미암은 파직당하고 전북 이리에 칩거했다. 설상가상일까 이듬해 9월 소위 양재 벽서 사건이 일어났다. 전라도 양재역에서 여자 임금이 위에서 정권을 잡고 간신 이기 등은 아래에서 권력을 농락하고 있으니 나라가 망할 것을 서서 기다리는 격이다. 어찌 한심하지 않은가 라는 벽서가 발견된 것이다. 이를 접한 문정왕후는 이는 죄인들을 가볍게 처벌한 것이 사건의 원인이라는 의견을 내 미암을 제주도로 유배했다가 고향인 해남에서 가깝다는 이유로 조선 최북단, 곧 함경도 종성으로 이배시켰다. 종성에 닿은 미암은 여기서 장장 19년 동안 유배 생활을 했다. 밤낮으로 깊은 사색에 잠겨 저술을 계속하고 교육에 힘을 기울여 변경지역 주민의 교화에 힘썼다. 달이 차면 기우는 법. 명종 20년 문정왕후가 죽고 윤원형 세력이 쇠퇴하자 을사파 죄인들의 사면 복권 의견이 일어나 미암은 충청도 은진으로 이배됐다가 2년 후 풀려났다. 곧 성균관 직강에 제수되고 홍문관 교리로 자리를 옮기더니 성균관 대사성에 임명돼 두루 관직을 거쳤다. 미암은 1577년 정이품 자헌대부로 서울에서 별세했다. 슬하에 일남 일녀를 두었는데 아들 경념은 하서 김인후의 사위가 됐다. 선조는 미암 사후 그를 의정부 좌찬성에 추증했고 인조는 문절이라는 시호를 내렸다.